나이스! 이거면 된다.
이렇게 치니까 너무 좋은데요?
오케이, 드라이버 한번 쳐볼 건데 일단 아이언은 앞으로 스윙 틀을 그렇게 바꿔야 돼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.
네.
근데 뭐 라운드가 언제라고?
다음 주 화요일이요.
일단 그러면 실패 없는 드라이버 샷을 위한 레슨을 할 건데 드라이버 스윙을 한번 볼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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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네요.
와, 이렇게 다음 주 화요일날 공치면 망했다.
<laughs>
얼굴 빨개져서 그날 라운드를 망쳤다. 어머, 어떡해요? 언니 공 하나 주세요.
저 백 좀 내려주세요.
<laughs> 아, 다시 한번 샷 한번 더 해봐요.
<laughs> 네.
아, 이렇게 맞으면 다행인데.
그쵸. 처음처럼 맞으면 이제 안 되는 거죠.
첫 미스샷도 페이스 안쪽에 맞았잖아요.
네. 네.
가까워서 그래.
아.
예를 들어서 이렇게, 이건 sweet spot에 맞춘 거죠.
네. 네.
그렇죠? 그럼 이 상태로 그대로 헤드를 내리면 이게 정상.
네.
되게 다음 주 라운드니까 그 시간 안에 연습도 많이 못 할 거니까 이렇게 뒀던 셋업 위치에서 그냥 페이스를 toe 쪽에만 둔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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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간격에 그냥 맞춰 쓰기.
네.
너무 멀리 쓸 필요는 없지만 공의 위치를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여놓을게요. 다시 얘기하면 왼발이 왼쪽으로 반발 나가면 된다.
네. 왼발이 왼쪽으로?
좀 더? 오케이. 티를 그렇게 높게 꽂는 편도 아닌데 왼발보다 공이 바깥쪽에 있으면 맞추기 굉장히 어려워요.
네. 네.
오케이. 기존 스윙을 유지하되 이 간격을 조금 더 멀리 쓰고 공을 조금 더 몸 안쪽에 들여놓는 이 포인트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네. 그것만 해도 확 뭔가 이 맞는 위치가 엄청 달라졌는데요.
나이스! 됐다.
<gasps> 이렇게 치니까 너무 좋은데요?
이거면 된다. 좀 쉬었다 침에도 불구하고 거리는 뭐 왕년엔 이거보다 더 나갔겠지만 그래도
네. 지금은 거리를 바랄 게 아니라 일단 창피를 당하고 오면 안 되니까. <laughs> 네, 일단 따박따박 가야 되는.
떠서 앞으로만 가면 된다. 근데 이게 드라이버를 되게 오랜만에 치다 보면 티 위에 있으니까 자꾸 올려치려고 한다고. 그럼 더 미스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2년 만에 나가는 라운드에 모르는 사람과 나가는 불편한 라운드 첫 홀 티샷은 티를 더 낮추고 내가 이거 divot을 내겠다라는 느낌으로 샷을 하는 게 확률적으로 성공률이 높아져요.
더 낫.
다들 연습 스윙이 본 스윙보다 다 좋지만 유독 연습 스윙이 좋단 말이야.
네. <laughs>
오, 연습 스윙 하는 걸 딱 보여줬는데 사람들이 막 기대해.
네.
근데 뭐 굴러가. 그건 안 되는 거지.
<laughs>
그러니까 티를 좀 낮게 꽂고 지금 셋업에서 공을 한번 쳐볼게요.
네. 네.
올라가지 않게 더 찍어 친다는 느낌으로 divot이 나도 되니까.
네.
아, 요건 좀 낫네. 어찌됐든 들어치는 동작을 없애기 위한 방법이었으니까 찍어친다는 느낌은 좀 안 맞는 것 같아, 지금 보니까.
네, 좀 어려웠어요.
그러면 낮게 낮게 다닌다. 오케이. 다시 한번. 지금 보폭보다는 오른발만 살짝 좁힐게요.
네.
지금 이제 동작을 보니까 오랜만에 치고 그래서 얘들이 잘 반응을 안 해.
네.
지금 반응을 안 하는 애를 연습도 없는데 갑자기 반응하려고 막 움직이려고 하면 오히려 더 동작이 꼬여요.
네.
그냥 좁아지면 몸이 움직일 거니까 그냥 믿고 치는 거예요.
네.
뭘 내가 더 쓰려고 하지 말고.
네. 네.
오케이. 좀 오른쪽으로 가더라도.
네.
다시 한번. 오, 나이스. 지금 이 공의 위치, 클럽 헤드 toe 쪽에 하는 셋업.
네.
이게 첫 번째고, 스탠스 폭을 좀 좁힌다.
네.
좁혀놓고 낮게 낮게는 좀 신경을 좀 덜 써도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러니까 피니시 방향으로 내가 몸을 막 돌아서지 않고 그냥 여기서 채만 던져도 알아서 넘어갈 거예요.
네. 네.
응? 다시 한번. 나이스. 됐어. 이렇게만 치면 성공.
그래서 그날은 이제 성공하는 거죠.
다시 정리해봐요. 드라이버는 어떻게 쳐야 돼요? 첫 홀 티샷 어떻게 할 거예요?
<laughs> 일단은 이 공을 제 몸 안에 두고요. 그리고 보폭을 좀 넓혔던 걸 좀 줄이고, 그리고 아까 말씀해주신 공 위치를 여기에 놔야 하고요. 그리고 잘 쳐야죠.
그러니까 셋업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나머지는 그냥 뒤에서 던진다.
네.
이 포인트만 있으면 되는 거야.
네.